보이스피싱 극복기 카드론의 함정에서 탈출하라. 제1화 그날의 비극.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OO은행 보안팀입니다. 고객님 계좌에 의심스러운 거래가 발생했는데요.
네, 제 돈이 위험하다고요?
안전조치를 위해 임시 계좌로 송금이 필요합니다. 먼저 카드론을 받으셔서...
알겠어요. 당장 카드론 신청할게요. 어? 이게 왜 두 달로... 정신없어서 잘못 눌렀네.
제2화 정신 차리기.
이게 다 사기였어? 보이스피싱이었다니? 빨리 경찰서로 가자.
진정서와 증거자료를 모두 제출해 주셨네요. 접수 완료됐습니다.
이제 카드사에 연락해봐야겠어. 죄송합니다만 대출 기간 연장은 어렵습니다. 헉, 당장 1,500만 원이랑 이자를 어떻게 갚지?
제3화 해결책을 찾아서 On-screen text episode title.
잠깐, 보이스피싱 피해라고 설명하지 않았잖아. 다시 전화해봐야겠다. 안녕하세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사실 제가 보이스피싱 피해를 당했어요. 경찰에 신고도 했고 증거도 있어요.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네요. 보이스피싱 피해 지원 절차가 있으니 자세히 안내해드릴게요.
제4화 증거 제출 대작전.
다음 서류들을 준비해주세요. 모든 서류 준비 완료. 이메일로 보냈어요. 잘 받았습니다. 검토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제5화 기다림의 시간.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 너무 불안해. 안녕하세요. OO카드입니다. 고객님의 특별 상환 계획이 승인되었습니다. 정말요?
제6화 희소식.
고객님, 보이스피싱 피해 상황을 고려하여 다음과 같은 지원을 해드리겠습니다. 상환기간을 2달에서 24개월로 연장해드리고 첫 3달은 이자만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연체정보 등록을 유예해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숨통이 트이네요.
제7화 추가 대응책.
추가로 도움받을 수 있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이런 곳들이 있었군요. 바로 연락해봐야겠어요.
제8화 교훈과 회복.
이제 매월 적정 금액만 갚으면 되니 한결 마음이 편하다. 보이스피싱 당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해결 피해 회복, 시 카드사와 협상. 비록 힘든 경험이었지만 이젠 더 현명해졌어.
보이스피싱의 아픔을 딛고 일어선 그녀. 이제 더 안전하고 현명한 금융생활을 시작합니다. 용의자 추적 중입니다. 희망을 잃지 마세요. 변호사, 일부 피해금 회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포기하지